안녕하세요. 물리치료사 pt종환입니다. 오늘은 처진 어깨 교정을 위한 마사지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견갑거근은 어깨 올림근이라고도 하는데요. 견갑거근이 짧아지면 어깨뼈를 위로 올려 목 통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. 또한 어깨뼈를 하방 회전시켜 처진 어깨를 만들고 팔을 위로 올릴 때 어깨 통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. 먼저 귀 밑에 아로마 오일을 발라줍니다. 아로마 오일을 발라주면 치료 내내 상쾌한 기분을 느낄 수 있답니다. 목 전체에 마사지 오일을 부드럽게 발라줍니다. 지금 사용하고 있는 도구는 금환인데요. 금환은 황동에 1차 티타늄으로 도금을 한 다음 금으로 도금을 한 괄사입니다. 금은 열 전도율이 매우 높아요. 금환을 따뜻하게 데워서 사용하게 되면 온전히 따뜻한 온기를 목 근육에 전달할 수 있어요. 목 근육이 굉장히 부드러워진답니다. 방짜유기 괄사는 구리와 주석으로 만들어진 근막이완 도구인데요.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가볍게 압을 주어도 강하게 목 근육을 풀어줄 수 있어요. 방짜유기 괄사는 마사지를 할수록 사람의 체온을 흡수하기 때문에 사람 손과 비슷한 온도로 목 근육을 풀어줄 수 있어요. 수기로 견갑거근을 풀어줄 때는 어깨를 아래로 내리고 엄지에 압을 가하면서 목 상부 방향으로 밀어줍니다. 다른 방법으로 어깨를 외전시키고 팔꿈치로 고정한 상태에서 견갑거근을 마사지할 수 있어요. 허리 외측에서 시작하여 상완 전면에 붙어있는 광배근이 단축되면 어깨 가동 범위가 줄어들고 어깨 통증이 생길 수 있어요. 광배근을 마사지 할 때는 팔을 머리 위로 올리고 따뜻한 금환으로 날개뼈 외측면을 부드럽게 문질러 줍니다.
방짜유기 괄사를 사용하면 조금 더 강하게 광배근을 마사지할 수 있어요. 수기로 광배근을 마사지할 때는 어깨를 외전시키고 팔꿈치로 고정합니다. 액와의 내측연을 형성하는 근다발을 잡고 강한 압으로 눌러줍니다. 조금 더 어깨 가동 범위를 늘려주고 어깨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 팔을 머리 위로 올린 상태에서 마사지를 해줍니다. 광배근 스트레칭 할 때는 팔꿈치를 걸어서 머리 방향으로 당겨줍니다. 대흉근은 쇄골, 흉골, 복부에서 상완골의 이두근구의 외측손에 부착하는데요. 대흉근이 단축되면 거북목 자세가 되고 어깨가 안으로 말려서 팔을 머리 위로 올릴 때 아플 수 있어요. 대흉근을 마사지할 때는 팔을 벌려서 무릎에 걸쳐놓고 금환으로 팔 내측면부터 가슴 안쪽까지 부드럽게 밀어줍니다. 양손으로 대흉근을 엄지와 네 손가락 사이에 끼워 흉곽에서 떼어내듯 잡아당겨 줍니다. 전완부에 체중을 싣고 압을 주면서 어깨 관절 부위를 마사지합니다. 대흉근을 스트레칭 할 때는 처음 어깨 관절을 60도 바깥으로 벌려줍니다. 통증이 없다면 90도까지 늘려줄 수 있습니다. 최종적으로 150도까지 대흉근을 늘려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